한국 엠비엔 방송 무대에서 스타가 되었던 스미다 아이코는 현재 일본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있을까요? 한일 가왕전과 한일 톱텐쇼에서 맹활약을 하다가 아즈마 아키를 제외하고 일행이 모두 홀연히 한국 방송 무대에서 사라져 한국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사라진 이들은 일본에서 티비, 라디오, 홈쇼핑 방송에 출연하거나 번개 공연, 콘서트 등을 개최하는 등 다양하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 스미다 아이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녀가 일본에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오발 시스템이라는 그룹의 메인 보컬로 데뷔한 것을 알려야겠습니다. 결성된 오발 시스템은 여성 밴드 그룹으로 지금은 영향력이 줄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수많은 밀리언셀러를 배출한 일본의 저명한 작곡가 겸 프로듀서인 코무로 테츠야가 프로듀서하였습니다. 삼 인조로 일렉트로닉, 록, 팝의 요소를 결합하고 그녀들의 음악은 파이처럼 끊임없이 변화하는 사운드를 컨셉으로 한다고 하여 장르의 폭넓은 시도를 예상케 합니다. 십칠 세 스미다 아이코가 메인 보컬, 이천이십일 년 일본 레코드 신인상을 받은 바 있는 이십팔 세 모치루카가 키보드와 서브 보컬, 기타의 아이베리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첫 데뷔곡은 에스엔에스라니라는 곡입니다. 코무로 테츠야가 작사 작곡 편곡까지 한 곡입니다. 가사는 다음과 같이 시작됩니다. 정말 가까운 것 같지만 사실은 아주 먼 화면 너머 당신의 한숨이 부드럽게 내 머릿속에 닿는 것 같아요. 신호를 다섯 번이나 무시하고 스마트폰을 보며 걷고 있었어요. 가사의 첫 부분입니다만 정확히 에스엔에스 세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재다능한 스미다 아이코의 가창력은 보이지만 이목을 끄는 댄스가 빠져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On the Run, 즉 도망 중이라는 곡입니다. 유튜브에서 오발 시스템을 검색하면 뮤직비디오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On the Run 곡은 검색뷰가 오십만이 넘었습니다. 여성 삼 인조 그룹 오발 시스템은 현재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남성 삼 인조 그룹 미세즈 그린애플을 롤모델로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녀의 개별 활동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테레비 도쿄 노래의 선셋에 출연했습니다. 댄스 히로인으로 소개된 현역 고교생인 스미다 아이코가 특기인 댄스를 딥배틀즈라는 혼성 프로 댄스 그룹과 콜라보 무대를 꾸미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딥배틀즈는 일본에서 이천이십일 년 다섯 명으로 시작하여 현재는 열일곱 명으로 구성된 프로 댄스팀입니다. 열정적으로 춤을 추는 팀입니다.
私も実はちょっとダンスをかじってたことがあるので、ご一緒できてすっごく嬉しいです。
おお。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頑張ってちょうだい。
それでは参りましょう。
住田愛子さんでダンシングヒーローです。世界でも活躍するディップバトルズが踊るキレキレダンスにもご注目。どうぞ。
愛してるよなんて誘ってもくれない。キャンドルライトが素敵な夜よ。ガラスの靴なら星屑に変えて、真夜中のメリーゴーランドついて行きたいの。今夜だけでもシンデレラボーイ Do you wanna dance tonight? ロマンティックをさらって Do you wanna hold me tight? ちょっと気取ったシンデレラボーイ Do you wanna dance tonight? 銀のシューズで踊って Do you wanna hold me tight? Don't you know? ハート赤く火花散らして、もっともっともっと熱く熱いビートを鳴らして Do you wanna hold me tight?
住田愛子さん、ディップバトルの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도 테레비 도쿄에서 쇼와 대 레이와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부터 현재까지 세대를 넘어 사랑받는 최강 히트곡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대선배 콘도 마사히코 씨와 듀엣으로 긴기리기니 사리케나쿠를 불렀다는 것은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테레비 도쿄 노래의 선셋은 전 세대에 걸쳐 십만 천이백오 명의 일본인들을 대상으로 쇼와 시대부터 레이와 시대까지 좋아하는 곡 백 곡을 선정, 유망 가수로 하여금 퍼포먼스를 동반하여 노래 부르게 하는 무대입니다. 노래의 선셋 시청률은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로 평균 사백만 이상의 일본 국민들이 시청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스미다 아이코는 칠월 이십일일 테레비 도쿄의 삼 초 들으면 누구나 아는 명곡 베스트 백 프로그램에 또 출연할 정도로 주목받는 아티스트가 되었으며 전국적인 인지도를 계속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에는 이와쿠니 시민문화회관에서 피아노 반주만을 사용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여 미카드주키, 와인레드의 마음 등을 불렀습니다. 한일 가왕전에 참가했던 일본 멤버 중 일부가 한국 팬들을 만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 양일간 한국에서 공연을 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도 참가하여 후쿠다 미라이와 마코토 카노 미유나츠코 등과 같이 마포 살록 문보우에서 콘서트를 개최하여 성공적으로 마친 적이 있습니다. 스미다 아이코의 대표적인 활동 사항들입니다. 특히 오발 시스템을 알리기 위해 역 앞 특설 무대 등에서 번개 공연을 펼치는 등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엿볼 수 있고 개인 유튜브 채널도 개설하여 본인의 노래를 포함하여 일상 브이로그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칠 토요일에는 도쿄 고마자와 공원에서 열린 한일 교류 축제 특별 무대에 참가하여 노래를 불렀습니다. 한국 케이팝 가수들과 댄스그룹 등이 참가하는 합동 공연으로 한국에서는 이창섭 등이 참가했습니다. 출연한 아이코는 이십팔 분 이상 혼자 무대를 이끌었는데요. 중간중간에 마치 사회자처럼 멘트를 섞어가면서 훌륭히 무대를 펼쳐 관객들로부터 많은 박수와 호응을 받았습니다. 이와쿠니 중학교 재학 시절 학생회장을 하기도 했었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입담도 좋아 앞으로 더욱 기대가 됩니다.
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改めまして皆さんこんばんは。여러분 안녕하세요。住田愛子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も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んなに日韓交流お祭りってこんなに人が集まるんですね。 <laughs> 恥ずかしながらあの私今年のさんがつに上京してきて初めてもこのお祭りあの参加させていただくんですけど、もうあのね、ステージ始まる前にちょっと覗いたんですよ、実は。あそこら辺からすごい人いると思って、いやーちょっと緊張しておりましたが、すごく温かい雰囲気でね迎えてくださり皆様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先ほどねあの紹介に預かりましたが、私は韓日歌王戦、日韓歌王戦にですね出演させていただいていちねんかんほど韓国で活動しておりました。今は小室哲哉さんプロデュースのオーバルシステムというねユニットでボーカルをしておりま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優しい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はですね、その日韓トップテンショーで歌ってきた曲の中から、えー、私がねちょいちょいとピックアップしたものを歌おうと思います。で、早速次の曲なんですけれども、えー、韓国語の曲を久しぶりに歌わせていただきます。ただですね、あの本当に韓国語の曲が久しぶりすぎてちょっと発音がね下手っぴになってるかもしれないんですけど、それはあの温かい耳。 내가 사준 옷을 걸치고 내가 사준 향수 뿌리고 지금쯤 너 그녀를 만나 또 웃고 있겠지. 그렇게 좋아하던 거니 날 얼마나 더 어떻게 더 잘해야 하는지.
스미다 아이코입니다. 네, 제가 아직 한국어가 공부 중이라서 서툴지만 한국 분들에게도 인사하고 싶다! 라고 생각해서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유시인 친구였습니다.